안녕하세요. 핸즈온 테크놀로지입니다. 덴마크 레고사의 한국 파트너 핸즈온 테크놀로지가 준비한 2020년 세 번째 유튜브 강좌는 올 1월 9일 출시한 스파이크 프라임입니다. 노란 상자 속 다양한 파스텔 컬러 브릭의 스파이크 프라임 한번 같이 구경해 볼까요? 총 5차시로 진행될 이번 스파이크 프라임 유튜브 강좌는 가정 또는 학교 어디에서도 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1차시 스파이크 프라임 넌 다 계획이 있구나부터 시작해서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그리고 수업을 하는 방법, 5차시로 스파이크 프라임 유튜브 챌린지까지 여러분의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스파이크 프라임 넌 다 계획이 있구나입니다. 스파이크 프라임이 무엇이며 소프트웨어는 어떻게 설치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초등 5, 6학년 이상부터 중학교 학생 대상으로 40분에서 45분의 수업과정 진행이 가능한 스파이크는 다양한 주제의 학습이 가능한 컨텐츠가 소프트웨어 내에 4단원 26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스파이크 프라임 앱 어떤 기기에 설치가 가능할까요? 네, 윈도우 10 이상으로 블루투스 버전 4.0 이상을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태블릿을 사용하신다면 8인치 이상의 디스플레이와 블루투스 버전을 확인해 주세요. 요즘은 학교에서 크롬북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크롬 OS 버전을 확인하고 구글 앱스토어에서 스파이크 프라임 앱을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PC와 태블릿의 사양을 확인하셨다면 프로그램 또는 앱을 설치해 볼까요? 간단하게 핸즈온 테크놀로지 쇼핑몰에서 레고 에듀케이션 스파이크 프라임 앱을 클릭하면 앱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설치가 다 되었다면 바탕화면에 스파이크 앱이 나타납니다. 노란 네모의 5x5 매트릭스로 구성된 하트 모양의 스파이크 앱을 바탕화면에서 찾아 클릭해보세요. MIT 미디어랩이 개발한 스크래치와 같은 스파이크 스크래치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을까요? 메인 화면인 홈 화면의 상단의 몇 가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왼쪽 상단의 집 모양의 홈 화면은 최근 내가 만들었던 프로젝트 또는 설정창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설정창은 소프트웨어의 언어 변경 및 학습 계획서를 볼 수 있습니다. 같이 따라가 볼까요? 설정에 일반 사항을 클릭하고 모든 학습 단원 계획 다운로드를 클릭, 인벤션 스쿼드를 클릭, 교사용 리소스를 클릭, 교사 인증 후 수업 차시별 수업 계획서를 볼 수 있습니다. 도움말에는 스파이크 내에 들어있는 다양한 브릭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로켓 모양의 시작을 클릭해 볼까요? 시작하기 3단계는 학생들에게 간단하게 브릭을 소개해서 프로그래밍을 해봄으로써 스파이크에 대한 관심을 갖게 합니다. 1단계는 허브 5x5 라이트 brick으로 이모지를 만들어서 학생들이 자신의 얼굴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2단계 모터와 센서는 허브에 연결되어 있는 모터와 센서의 포트를 확인하는 방법 및 실행하는 프로그래밍을 안내합니다. 3단계 움직이기는 간단하게 메뚜기를 구성하여 프로그래밍하는 경험으로 메이커와 코드의 즐거움을 알게 해주죠. 저는 아이들과 함께 메뚜기를 만들어서 60cm 떨어진 도착 지점까지 빠르게 도착하는 챌린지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아이들은 메뚜기의 모형을 스스로 변형해 다양한 프로그래밍을 하게 되죠. 단원을 클릭해 볼까요? 학습 단원 계획으로 다양한 컨텐츠의 수업 과정을 소개합니다. 4개로 나누어진 단원은 각각 5개에서 8개의 컨텐츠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발명을 주제로 한 Invention Squad, 아이들이 아이디어를 구체화하는 Kickstart Business, 변수와 데이터를 이용한 프로그래밍 라이프 앱, 대회 미션을 해결해보는 경진대회 준비로 4단계가 구성되어 있죠. 그런데 이런 각 콘텐츠들은 4단계로 수업을 진행합니다. 예를 들어서 Invention Squad의 깨끗하게 청소하기 시작을 클릭해보세요. 처음에 보이는 것이 동영상입니다. 동영상은 문제 상황을 이야기하고 아이들이 이 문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논의할 수 있는 시간이죠. 두 번째로는 오른쪽 하단에 화살표를 클릭해보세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집게의 조립도가 제공됩니다. 세 번째로는 구성된 집게를 실험을 해봐야겠죠. 테스트를 위한 방법도 소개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단계는 도전으로 다른 물체를 집게가 움직여서 하드웨어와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변형하며 도전합니다. 자, 홈의 마지막 내 프로젝트를 클릭해 볼까요? 사전에 만들어진 프로젝트들을 볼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를 삭제하거나 복제하거나 또는 이름 바꾸기가 가능합니다. 다시 홈에서 더하기 표시 새 프로젝트를 클릭해 볼까요? 스크래치 형식의 프로그래밍 창이 나타납니다. 프로그램이 가능한 다양한 색깔의 블럭들은 캔버스의 왼쪽에 나타납니다. 모터, 동작, 라이트 등 보이시죠? 특이한 것은 아래 하단에 확장 요소를 클릭하여 추가 프로그램 블럭을 더 볼 수 있습니다.
프로그래밍 캔버스의 왼쪽 상단 스파이크 허브의 연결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또는 다운로드 케이블로 허브가 연결되는데 연결이 되면 빨간색 불이 초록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프로그래밍 캔버스 오른쪽 하단의 더하기 표시를 클릭하면 새로운 프로젝트를 열 수 있습니다. 왼쪽 하단에 돋보기 보이시나요? 내가 만든 코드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의 프로그램의 실행 선택 방법입니다. 다운로드 또는 스트리밍이 가능하며 다운로드는 허브에 프로젝트가 저장되는데 저장되는 위치도 정할 수 있습니다. 20개의 프로젝트를 허브에 저장됩니다. 스트리밍 모드는 내 프로그램을 캔버스에서 클릭으로 로봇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한 스파이크 프라임, 오늘의 챌린지를 소개합니다. 홈에 시작하기 3, 움직이기에서 메뚜기를 한번 조립해 볼까요? 그리고 60cm를 움직여 보는 겁니다. 다음 차시는 스파이크 교육용 로봇을 만드는 체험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차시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